아마추어 입장에서 진짜 무섭지.
왜냐면은 그때 상대 오른발에 왼발로 골 넣고 가잖아.
양발로 다 넣잖아.
나 오른발에 오른발 막아야 돼. 왼발로 씨발 그냥 개꿀 꽂아보니까 와.
그러니까 보통 왼발을 생각 못해. 일단 1대1 상황 나면은.
무조건 오른발.
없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와!
나와야 돼! 나이스, 나와야 돼! 오케이, 용민 앞으로!
와! 나이스 용재!
왼쪽! 정찬 가운데 열어!
와!
정찬 열로 봐야지. 용민이가 더 좋았잖아. 그래서 봤어.
오.
오케이, 우리 거.
화이팅 화이팅!
찍어. 왼쪽 사이드. 그렇지.
와, 나이스.
내주고. 내주고. 그렇지. 용민 들어가야 돼. 용민 들어가야 돼. 내비둬. 나 우리 거야. 흔들흔들이면 누구야?
이소정. 어, 뭐야? <laughs>
이거 뭐지? 지금 14명 다 속았어. 없다 없다.
됐다.
나와야 돼.
아!
오케이.
상도가 그냥 얼굴 보고 차야지. 얼굴 보고 차버려 그냥. 오케이.
골 인정 안 돼도 된대. 야 씨.
야, 이제 골이 문제가 아니야. 재혁이 맞춰 그냥.
재영아, 도영이가 너 맞추래.
화이팅 화이팅!
도영이가 교체. 오케이.
오. 와! 야, 마무리 3만원 드렸다.
집중 집중!
나이스.
Good.
와! 오! 와! 용민이 오늘 안 좋아. 용민이 오늘 안 좋아. 와, 와, 와. 용민이 상태 안 좋아.
아, 지호 형 나이스.
와, 좋다. 안 끝났어. 도영! 가요, 도영! 와! 형, 잡고 오른발로 때려야지.
야, 다 됐다, 다 됐어.
아, 됐다, 됐다.
진짜 왼쪽 있다.
왼쪽 있다.
와! 도영 왔다! 과연! 아! 아. 오늘 도영 형이랑 용민이랑 누가 더 골 빨리 넣나 내기하자.
둘 다 못 넣을 것 같아. 미안.
그러니까 못 넣으면 파토. 원래 예언인데 용민이가 어쩌다 이렇게 됐어.
여기 많아, 우리 많아 왼쪽에. 형 돌아.
화이팅 화이팅! Good. 아, nice nice.
아. 와, 나이스. 야, 정정 더! 정정 더! 내가, 아! 어! 플레이, 플레이. 아, 매너 좋아. 아니야.
아, 지호 형 nice.
창이가 커서 부딪힌 것 뿐이야.
Good good.
그러니까 커서 부딪힌 것 뿐이야. 예언이었으면 안 부딪혔지.
어우.
와, 뭐야. 페이크였어, 뭐야. 페이크 아니었지?
아, 이게 가네. Nice!
어.
Nice!
아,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도영 막아! 아, 용민이 원래 안 돼. 용민이 원래 안 된다니까. 와! 아! 내가 용민이 보낸 이유가 있지.
너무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 good.
와! 이야! 야, 오른발로 왔어.
야, 이거 근데 솔직히 재영이가 안 맞았어.
야, 오른발로 왔어, 근데. 야, 재영아, 야, 오른발 볼은 좀 굴욕 아니냐?
아, 지호 형 나이스. 까비 까비.
와! 정찬 형한테 그걸 바란 거야, 설마?
아, 재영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정찬 형한테 그걸 바라다, 세훈이 형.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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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재영. 아, 나 뚜라니까. 아!
자, 4분 전. 아니다, 이거 2분만 하고 끝내고 좀 소금 가요. 2분 전, 2분 전.
아, 까비.
돌아! 정차 오른쪽! 용민이! 뒤에 재영이 있어! 뒤에 재영이 밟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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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갈 것 같더라고.
아, 셋까지는 없네, 셋까지는.
속도가 너무 붙어서 나가겠더라고.
아이고, 와! 아야, 이거. 아, 이거 들어갔어도 골이야.
아, 밟아보지.
와. 자, 오케이, 끝! 끝! 3분 쉬고 바로. 끝, 끝. 3분 쉬고 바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야, 아니면은, 생각 그냥 막판 골 돌리기 한 판 하면 그냥 그래. 그래서 그냥 그만하고 다 모여, 그냥. 골 돌리기 한 판 합시다. 아, 빨리. 아, 안 돼, 안 돼. 빨리 다 와. 다 와, 빨리. 빨리, 다 와. 딱 15분 합시다, 15분. 다 모여, 얼른.
성준 콜. 상호 콜. 상호 들어가.
조끼 놔두고, 그 다음에 술래는 조끼.
아, 성미 나이스. 아, 상호 나이스. 숨 고르자, 숨 고르자.
바로 하자, 바로 하자, 빨리. 바로 하자. 딱 55분 알람. 55분에 알람 맞춰줘. 55분에 알람 맞춰라. 그냥 사각형으로 놔.
여기서 사이드로 가지고 사이드 범이랑 사이드 맞추면 되지. 이거 나가면 안 돼. 오케이, 정사. 정사 좀만 내려, 좀만 내려. 좀만 내려오라고. 오케이, 여기서 여기 넘어가지 말고. 오케이, 나 여기.
반대 반대. 1분 남았습니다. 나가면 끝낼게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5분. 아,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